번, 백십오 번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두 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 n 플러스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일단 이 두 수를 루트를 빼서 정리해 볼게요. 그러면 n 플러스 일, 삼 엔 마이너스 일, 칠로 정리가 됩니다. 근데 이 두 수는 유리수여야 하잖아요. 두 수가 유리수려면 분자와 분모가 둘 다 자연수여야 합니다. 그러면 분자와 분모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선 이 오에 제곱하는 이 제곱수들이 다 자연수여야만 자연, 분자와 분모가 자연수가 될 수 있죠. 그러니까 칠분의 n 플러스 일과 칠분의 엔 마이너스 일은 자연수여야 하는 것이고, 따라서 n 플러스 일과 엔 마이너스 일은 칠의 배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수가 칠의 배수여야 이 수들이 자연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이 두 번째 식 수도 정리를 해보면 구, 구, 엔 마이너스 이, 칠, 구, 엠으로 정리가 되어서 구, 엔 마이너스 이, 구, 엠은 자연수, 엔 마이너스 이와 엠이 구의 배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알게 된 두 조건으로 m과 n의 최소값을 구해볼 건데요. 일단 m은 구의 배수인데 m이 될 수 있는 걸 적어보자면 구, 십팔, 이십칠, 음, 삼십육, 사십오가 있는데 엔 마이너스 일이 칠의 배수야 하는 조건도 또 맞춰야 됩니다. 그러면 구 마이너스 일, 팔, 칠의 배수 아니고 십칠 아니고 이십육 아니고 삼십오 맞으므로 삼십육이 될 수 있습니다. 최소값을 구해야 하므로 m의 값은 삼십육이 됩니다. 이제 n의 값을 구해볼 건데요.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n 플러스 일이 칠의 배수인 것과 엔 마이너스 이가 구의 배수인 것인데, 이거를 n 식을 만들어서 n 값을 그 식으로 나타내고 그 식을 또 다른 식에 대입하는 식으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설명하면서 해보, 해볼게요. 일단 더 간단한 식인 n 플러스 일, 칠의 배수 이 식을 이용해서 나타내볼게요. n 플러스 일이 칠의 배수, a는 자연수. 따라서 n은 칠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엔 마이너스 이에 이걸 대입하면 칠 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, 칠 에이 마 삼이 엔 마이너스 이, 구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.
그러면 칠 에이 마 삼이 구의 배수가 되는 것 중에 a 값을 생각해보면 a가 일일 때도 안 되고 이일 때 안 되고 a가 삼일 때 계산해보면 십팔로 구의 배수가 나옵니다. 그러면 a 최소값은 삼인 걸 알게 되고 이 삼을 다시 이 식에 대입하면 n의 값은 이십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m은 삼십육, n은 이십이므로 이 둘의 최소값은 n 플러스 n의 최소값은 오십육임을 알 수 있습니다.